안녕하세요. 쫑이쌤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Shopping Bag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Shopping Bag 안에다가 선물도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선물을 넣어서 줄 수 있는 아주 귀여운 Shopping Bag이에요. 접는 방법도 아주 쉽고 사용하기에도 편리한 그런 Shopping Bag이에요. 그러면 같이 한번 접어 볼게요. 준비물은 단면색 종이, 주황색 2장, 또 주황색 4분의 1장, 살구색 1장, 그리고 스티커, 펜, 본드가 필요해요. 그러면 먼저 이 살구색 부분을 접어 보도록 할게요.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한쪽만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반대쪽은 윗선까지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랫선이 윗선까지 중심을 살짝 접어주고 문접기를 가운데만 살짝 접어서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접었다 편선에 맞춰서 네모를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었다 편선에 맞춰서 네모를 접어주세요. 아랫부분이 완성이 됐어요. 그다음에 윗부분은 네모를 접어주세요. 편 다음에 중심에 맞춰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 편 다음에 모서리 4군데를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문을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윗부분까지 가운데만 살짝 접었다 펴고 중심선까지 또 가운데만 살짝 접어주세요. 그리고 접었다 편선까지 네모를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었다 편선까지 네모를 접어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한 장을 더 접어주세요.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돌리고 반대쪽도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편 다음에 세모를 돌아가면서 네 군데를 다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문을 닫아주세요. 뒤로 돌려서 윗선까지 중심만 살짝 접었다 펴고 중심에 맞춰서 문접기를 중심만 살짝 표시해 주세요. 그리고 접은 선까지 네모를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접은 선까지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두 장을 끼워 볼게요. 이렇게 접은 선 만나는 점 그 다음 선까지를 끼워 주도록 할게요. 끼워주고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첫 번째 선 만나는 점 옆에 첫 번째 선까지 끼워주도록 하세요. 이렇게 끼워줬어요. 뒷부분에 본드를 조금만 칠해준 다음에 요 사이로 끼워줄게요. 이렇게 선에 맞춰서 끼워주세요. 그리고 뒤로 돌려서 또 마찬가지로 뒤에 본드를 조금만 칠하고 끼워주세요. 그런 다음 옆에 주머니는 이렇게 손을 넣어서 벌려주세요. 양쪽을 아래쪽은 벌려주고 위쪽은 접어주시고 하면 아래쪽이 벌려지지요. 이렇게. 그리고 눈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그리고 입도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 끈을 접어 볼게요. 네모를 접어주세요. 펴서 문접기를 접어주세요. 반으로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을 접어서 잘라주세요. 끝에를 조금 남기고 접어주세요. 같은 크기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네, 본드를 조금 칠해서 가방에 붙여주세요. 친구들도 Shopping Bag 예쁘게 접어서 선물할 때 사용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